아군이 당했습니다.
열 시. 왜 저라스 팀하고 앵지 팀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나는.
아 근데 이거 이영, 이영호 랜덤으로 나간 거 저 개사기인 것 같은데?
하여튼 뭐?
이영호, 이영호님 이거 그거 랜덤으로 나갔어 대회.
영호님? 테란 프로토스 저거. 근데 영호님 원래 종족 다 잘하시는데? 근데 내가 마패 박았어.
마패를 박았다고?
응.
이영호님한테?
응. 와, 에이에스 랜덤인데 사 강 올라갔다고?
뭐야, 트알도 게임하고 있네.
뭐야 상어 스타 좀 쳐?
나 저그. 나 제동님한테 배웠는데.
누구?
얘네, 아, 얘, 얘네 스크림 열 시 하는구나.
제동님.
아 이다 폭군님한테 배웠다고?
어, 포꾸님.
존나 부러운데?
<laughs>
시오뱀.
너 스타 했었어?
아 스타 준프로였지.
오. 너 엔다이 클랜 알아?
종빠랑 스타 한 적 있냐?
엔다이 클랜?
엔다이? 아 당연히 알지. 네버다이 왜 몰라.
어, 나 거기 클랜. <laughs> 나 거기 클랜 들어갔었는데. 너 종족 뭔데?
나 저그.
저그? 오, 뭐야. 너 누구 팬이야?
나는 이윤열님 팬이었는데?
아, 씨. 종변해라. 그럴 거면.
아 내가 근데 나 저그가 마지막 종족이야. 그러니까 내가 프토도 하고 테란도 해봤는데 저그가 제일 제일 재밌어가지고 저그를 한 거야.
선 넘네. 근데 윤열님 팬이라며. 나 윤열님한테 핵 맞았는데. 아, 뭐야, 이 폭탄!
나 이윤열님 그것도 있는데? 기다려봐. 나 나 그 사인도 있는데? 팬분이 받았어.
야, 나는, 나는 택배 리쌍에서 병구님이랑 제동님 키보드도 있어.
응, 나는 키보드 신경 안 써.
대회에서 쓰던 거 받았는데.
대회에서 쓰던 거?
어.
그거는 애주 부럽다.
<laughs>
아 그거는 존나 부럽다. 그 경기했던 거구나. 그 나도 하나만 좀 뽀찌 좀 달라고 좀 정해줘. 아 진짜 스타님들.
야, 너 리쌍록 봤어? 리쌍록?
아 나는 다 챙겨봤지. 나 준프로였다니까.
야, 그때 쓰던 키보드. 나 그때 쓰던 키보드.
와 지렸네. 너 나 스폰빵 할래 너 스타로?
싫어.
한번 맞아볼래?
너 저, 너 전프로라며.
준프로 준프로.
아, 준프로.
어.
싫어.
아 리쌍롱 키보드는 솔직히 씨볼 그건 넘사다.
아, 나는 상혁이 있지.
뭐야, 롤토
나는 어젠가 그저께도 상혁이랑 귓말했지. 내가 놀렸지.
오.
다딱이라고. 다딱이라 놀렸지 내가.
보여줘.
오, 형님 사, hideonbush랑 친해요?
<laughs> 형이야. 어, 나라고 나 새끼야.
이야?
내가 내가 이겼쭈?
근데 너 왜
이거 나 좀만 배울면
마지막 일십 아니야.
마지막에 일십 당했냐?
안 하지.
너가 먼저 선톡, 선톡해놓고 일십까지 당했네?
일십 안 해.
키키키키키키키가 답장이냐?
뭐, 뭐라고?
키키키키키키키가 답장이냐? <laughs>
상혁이한테 상혁이가 드, 들어와 있었는데 바로 그냥 아가리 털면은 어 그랬어요 형? 이런단 말이야. 상혁이는 나를 진짜로 리스펙 한다니까. 저번에 올스타전에서 만났을 때 만났을 때 상혁이가 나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라이엇 직원이 나를 모시러 왔어.
귀찮아하는 거 아니야? 오, 그래?
어? 아 저기 페이커가 보고 싶대.
오.
이래서 아 그래? 그래 한번 보러 갈게 이러고 갔지.
<laughs> 아, 형님 근데 맞아요 그거?
오.
아 진짜야. 그때 올스타전 이거 내가 이거 그러니까 이게 몇 년, 몇 년도지?
근데 아무리 그래도 거짓말은 하지 말기로 하죠.
십육 년도인가? 뭐 십오 년도인가 그때 상혁이 올스타전 미국으로 왔을 때 나 보고 싶다 해서 내가 보러 갔어.
야, 나도 지금 블리자드 켜면서 지금 영호님이랑 지금 채팅 주고받을 수 있어, 나도. 블리자드.
해보든가. 나는 롤이 전문이거든. 스타가 아니거든.
어, 블리자드의 병구님이랑 다 있어, 지금.
응, 아빠 아니거든.
<laughs>
응, 너 지금 롤하고 있고? 음.
왜 십칠 킬을 해? 대박.
야, 글래사 너 페이커님한테 긴 말 왔어?
어.
리신해?
아, 리신 할게.
음.
자르반이면 해야지.
나 르블랑도 상관없는데.
그걸 니네.